가장 처음으로 배워볼 기법은 코바늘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사슬뜨기입니다. 지금 도안을 보시면 있는 타원형 기호 모양이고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고 또 가장 기초적인 기법이기 때문에 충분히 연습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사슬뜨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사슬뜨기는 이전에 만들어 보셨던 코바늘 시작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자, 먼저 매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매듭 만드시는 법 모르시는 분들은 이전 영상에 가셔서 배우고 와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 매듭이 바늘에 고정되죠? 이 상태에서 왼손에 실을 잡아줍니다. 코바늘 시작 자세. 자, 이때 나는 이제 왼손에 실을 잡는 게 조금 익숙해졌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매듭을 왼손에 실을 잡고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실을 왼손에 먼저 잡아줍니다. 매듭은 없지만 엄지랑 중지로 실 중간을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 하트를 만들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을 바깥쪽으로 돌려줍니다. 돌려서 실을 잡아줄 건데요. 자, 이렇게 잡으시는 거 아니고 돌려서 가까이에서 보시면 실 앞쪽으로 검지가 나오고 뒤로 엄지가 가요. 자, 이렇게 잡아준 상태에서 실 아래쪽으로 쭉 끌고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비슷한데요. 교차 부분 풀리지 않게 손으로 잡아주시고 안쪽으로 손을 넣어서 긴 실이 이번에는 위쪽에 있습니다. 잡아서 밖으로 빼면서 동시에 짧은 실을 왼손으로 같이 잡고 쭉 당겨주세요. 매듭이 하나 생겼죠? 그대로 바늘에 고정을 시켜줍니다. 위쪽에 긴 실을 잡고 쭉 잡아당겨 주시면 바늘에 매듭이 고정되고요. 왼손에는 원래 실을 잡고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시작 자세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사슬뜨기 동작 같이 시작 자세 만든 다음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사슬뜨기 동작은 가장 먼저 실 위에 바늘을 대고 밀어 넣듯이 감아서 원래 바늘에 걸려있던 고리 밖으로 감긴 실을 빼내줄 건데요. 지금 보시면 코바늘 끝에 갈고리처럼 생긴 부분 보이시죠? 이 모양이 아래쪽을 향하게 보시는 것처럼 되어 있으셔야 합니다. 자, 만약에 지금 바늘 모양이 이렇게 갈고리 끝부분이 앞을 보고 있거나 뒤를 보고 있으면 밖으로 바늘이 잘 빠지지 않아요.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을 향하도록 바늘 모양을 이렇게 두시고 오른쪽에 걸린 고리 밖으로 빼내주겠습니다.
바늘을 살짝 끝부분 아래쪽을 둥글리듯이 하면 더 잘 빠져요. 빼내신 직후에는 바늘을 살짝 위로 들어주시고 안쪽으로 바늘 쑥 밀어 넣어서 바늘 위치를 원위치 시켜줍니다. 지금 보신 동작이 사슬뜨기 한 번이에요. 사슬 하나를 만들어줬어요. 다시 한번 사슬뜨기 동작 같이 해보겠습니다. 실 위에 바늘을 대고 밀어 넣듯이 감아서 고리 밖으로 빼주는데 지금 바늘 끝부분 갈고리 모양이 끝에가 아래쪽을 향하도록 두신 상태에서 고리 밖으로 빼내줍니다. 빼내신 직후에는 바늘을 살짝 위로 들고 안쪽으로 쑥 밀어 넣어서 바늘을 원위치 시켜주세요. 자, 지금 사슬뜨기 두 번 했는데요. 코바늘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힘 조절이에요. 힘 조절을 잘하기 위해서는 연습도 필요하지만 실을 걸고 있는 손가락의 역할을 이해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왼손을 지금 보시면 실이 검지에 걸려있죠. 검지 손가락의 높낮이가 실의 장력을 조절합니다. 자, 그래서 검지 손가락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으면 바늘에 걸린 고리가 너무 작아져요. 이렇게 되면 뜨개질 하실 때 바늘이 밖으로 잘 빠져나오지도 않고 나중에 평면뜨기로 넘어갔을 때 이어서 뜨시기가 힘든 상태가 돼요. 그래서 너무 작게 만드시면 안 되고, 자, 반대로 검지손가락이 너무 아래로 내려가면 실이 이렇게 헐거워지죠. 그래서 실을 다루기가 힘들어지고요. 반대로 고리도 너무 이렇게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바늘보다 살짝 여유 있는 정도로 사슬 크기를 조절할 수 있게 검지손가락에 걸린 실의 장력을 너무 이렇게 꾸불꾸불하지 않게 살짝 펴준다라는 느낌 정도로만 유지를 해주셔야 수월하게 뜨개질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검지손가락뿐만 아니라 지금 왼손엔 실이 감겨있는 부분이 하나 더 있죠. 살짝 펼쳐보면 새끼손가락에도 실이 감겨 있어요. 이 새끼손가락이 실을 고정해주는 역할을 해요. 약지손가락이랑 새끼손가락이 딱 붙어 있어야 실이 고정이 되고요. 이렇게 풀려 있으면 실이 아주 끝까지 많이 늘어납니다. 한도 끝도 없이 늘어나기 때문에 손에 실을 잡아주셨을 때 새끼손가락을 딱 붙여서 고정을 해주셔야 검지손가락으로 장력 조절하기도 쉬워요. 자, 반대로 실을 더 끌어서 써야 되는데 실을 뜨개질 하다 보면 여기가 짧아지겠죠. 쓰니까. 근데 더 써야 되는데 더 이상 안 나오면 또 곤란하겠죠. 그럴 때는 반대로 새끼손가락을 풀어서 실을 더 당겨올 수 있도록, 자, 푼 상태에서 검지를 위로 올리면 실이 더 당겨와지죠? 자, 실을 더 쓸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다시 고정해 주셔야 이어서 뜨개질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코바늘 하실 때는 검지랑 새끼손가락 이렇게 두 손가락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이어서 수월하게 뜨실 수가 있어요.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잡고 계신 이거를 놓치셔도 괜찮거든요. 그냥 이렇게 내려두셔도 풀리지 않고요. 뜨다가 실 너무 헐거워지거나 잘못해서 놓쳤다 하시면 다시 그냥 잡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불안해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 번 놓쳤다 잡았다 할수록 익숙해져요. 자, 검지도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하시고 실도 풀었다가 감았다 여러 번 하시고 이렇게 잡은 부분도 뗐다 잡았다 뗐다 잡았다 뗐다 잡았다 하시면서 힘 조절하는 감을 익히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사슬뜨기 계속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전에 하셨던 거랑 똑같이 실 위에 바늘을 대고 밀어 넣듯이 감아서 고리 밖으로 빼내줍니다. 빼낸 직후에는 바늘을 위로 들어서 안쪽으로 다시 쑥 밀어 넣어주세요. 자, 실이 모자라면 새끼손가락 열고 검지 위로 들어서 실 다시 당겨와 주시고 새끼손가락은 다시 약지에 붙여서 고정. 자, 그런데 지금 뜨다 보니까 사슬 뜬 거를 잡고 있는 왼손 엄지랑 중지 손가락이 바늘과 멀어졌어요. 자, 뜨실 때는 항상 왼손 엄지랑 중지 뜬 걸 잡고 있는 손가락은 바늘과 가장 가까운 곳을 잡아주셔야 뜨실 때 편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 잡은 손을 옮겨주실 때 왼손에 실 걸려있는 검지손가락 보이시죠? 너무 팽팽하게 당겨주시면 잡고 있는 게 위로 쭉 올라가면서 이렇게 놓치기 쉬워요. 그래서 검지손가락에 힘을 살짝 풀어주신 상태에서 잡은 거를 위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다시 장력을 적절하게 조절해주시고 이어서 사슬뜨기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 실 위에 바늘 대고 밀어 넣듯이 감아서 고리 밖으로 꺼내줍니다. 바늘은 다시 위로 올리고 안쪽으로 쑥 밀어 넣어서 원위치. 실 모자라면 새끼손가락 열어서 검지손가락 위로 올리면서 실 당겨와 주시고 다시 새끼손가락 고정. 자, 연속 동작으로 하는 방법도 보여드려 볼게요. 익숙해지시면 연속 동작도 따라해보세요. 실 위에 바늘 대고 밀어 넣듯이 감아서 밖으로 빼내주고 바늘 위로 들어 올려서 안쪽으로 원위치. 다시 대고 밀어 넣듯이 감아서 밖으로 빼내주고 바늘 위로 들어서 안쪽으로 원위치.
자, 이제 조금 더 빠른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잡고 있는 왼손 손가락이 바늘과 멀어졌기 때문에 검지에 힘 살짝 푸시고 잡은 손 옮겨서 아래쪽을 잡아줍니다. 자, 조금 더 빠른 연속 동작 보여드려 볼게요. 나중에 사슬뜨기 많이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대고 감아서 밖으로 꺼내주고 원위치, 대고 감아서 밖으로 꺼내주고 원위치. 계속 이어서 뜨면 이런 식으로 빨라집니다. 잡은 손가락은 다시 검지손가락에 장력을 줄이고 옮겨서 잡아줍니다. 자, 이 사슬뜨기는 가장 기초가 되는 동작이고 또 제일 처음 배우는 기법이기 때문에 많이 익숙해지실 때까지 연습하셔야 다음 단계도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가 있어요. 자, 사슬을 길게 뜨시면서 연습하셔야 좋은데 대략적으로 양쪽 팔을 쭉 폈을 때 끝에서 끝까지 정도는 길게 오게 연습을 해주셔야 어느 정도 익숙해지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그만큼 이상 떠서 연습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연습했던 실 다시 사용하실 분들은 풀어서 또 쓰셔도 돼요. 자, 어떤 실은 떴다가 풀면 실이 여러 가닥으로 되어 있어서 꼬임이 풀리거나 하는 실들도 많은데 지금 뜨고 있는 실은 아예 이렇게 한 가닥으로 튜브처럼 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 번 떴다 풀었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실을 푸실 때는 바늘을 빼시고 뭉치랑 연결되어 있는 긴 실을 잡아당겨 주시면 그대로 풀립니다. 자, 이렇게 풀다가 다시 이어서 뜨고 싶다 하시면 사슬 정면을 기준으로 나를 보게 두시고 끝에 고리가 꼬이지 않았는지 확인을 해주신 다음에 바늘을 앞에서 뒤로 다시 끼워주신 다음 실을 손에 다시 잡아주시고 시작 자세 만들어서 이어서 떠주시면 되세요. 자, 마지막으로 사슬뜨기 개수 세는 법 한번 알려드릴게요. 사슬 개수는 바늘에 걸린 고리는 세지 않고 고리 바로 아래 V자부터 가장 아래에 매듭 여기 전에 있는 V자까지 V자 개수를 세주시면 그게 바로 사슬코의 개수입니다. 지금 한번 세볼게요. 지금 바늘에 걸린 고리 바로 아래 V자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떴네요. 자, 사슬 여덟 개를 떴습니다. 지금은 개수를 세시는 게 익숙하지 않고 약간 헷갈리셔도 괜찮고요. 나중에 다시 코수 세는 법도 알려드릴 거라서 그때 다시 배우시면 돼요. 지금 이해 안 되셔도 그냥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자, 제가 초보자분들 뜨시는 거 보면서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공통적인 부분들을 발견을 했는데요. 대략 어떤 거냐면, 자, 실을 이렇게 뜨다가 더 이상 뜰 게 없어서 이렇게 잡고 뜨시는 분들을 되게 많이 봤어요. 자, 이렇게 실 팽팽하게 당기라고 했는데 실이 안 와서. 자, 그러면은 실을 리필을 해주라고 설명을 드렸죠. 막 근데 손이 막 고장 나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일단 뜨는 거야. 이렇게. 근데 너무 힘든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손에 그냥 힘을 빼는 게 아니라 이 실이 잘 딸려 올라올 수 있게 하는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요. 자, 일단은 잡은 거 내려놓고, 자, 이거 내려놓을 때도 설명드렸죠. 여기 검지에 힘 뺀 다음에 내려놓으시면 이렇게 막 돌아가고 그러지 않아요. 힘을 이렇게 준 상태에서 놓으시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그래서 여기 검지 힘 먼저 빼는 연습하시고 한번 놔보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손 검지로 이렇게 잡고 쭉 실을 이렇게 빼는 연습을 합니다. 딱 닫으면 닫히고요. 안 딸려 올라오죠. 자, 실을 딸려 올라오게 하려면 새끼손가락을 열고, 자, 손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대략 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열고 쭉쭉쭉쭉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말하듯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연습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뜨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실 리필이 됩니다. 자, 이 실 리필하는 연습까지 하시면 좋아요. 자, 그리고 뜨다가 이렇게 매듭이 나오는 경우에 되게 많이들 당황하시는데요. 자, 매듭은 실에 거의 다 있어요. 실 공정상 나오는 부분이라서 뭐 없는 실도 있지만 이렇게 뜨다 보면은 매듭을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불량이 아니고요. 거의 모든 실에서 다 나오는, 음, 실 공정 특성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큰 실하고 큰 실 감다가 끝나면은 이걸 이렇게 이어서 생산을 하기 때문에 매듭이 중간에 하나씩 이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불량 아니니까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자, 다시 실 리필하는 연습 해볼게요. 잡고 그냥 쭉 한번 당겨보세요. 닫았다가 열고, 닫았다가 열고, 닫았다가 열고 이렇게 쭉 연습을 하시다 보면 사슬 뜰 때도 이렇게 실 리필이 잘 되면서 잘 떠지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항상 중요한 건 이렇게 손에 힘을 꽉 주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일단은 첫 번째, 검지에서 힘을 뺀다. 자, 스르륵 빼주시고 여기 잡아준 것도 힘을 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항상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빼고 그 다음에 느슨느슨하게 느슨느슨하게 새끼손가락을 붙이지 않고 있어도 되고요. 그냥 살짝 열어둔 상태에서 실 리필할 때 새끼손가락 살짝 밑으로 내리기만 해서 내리고, 그럼 위에서 이렇게 가져오기 편하겠죠? 내리고 위에서 가져오기 편하게 이렇게 잡고 사슬을 느슨느슨하게 떠주시면 좋습니다. 자, 나중에는 여러분들이 짧은뜨기도 배울 건데요. 짧은뜨기 뜨실 때도 마찬가지로 손에 힘을 빼고 검지손가락 힘 주고 있으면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항상 검지손가락 먼저 힘 빼고 느슨느슨하게 이렇게 뜨시면은 훨씬 수월하게 뜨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바늘은 이렇게 손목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뜬다고 생각하시면 연결 동작이 자연스러울 거예요. 그냥 이렇게 꺼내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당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항상 다시 돌아오고 빙글 돌리고 돌아오고 빙글 돌리고 돌아오고 돌리고 돌아오고. 자, 항상 손은 요렇게 요렇게 잘 뜨는 사람의 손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보시고 그 다음에 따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자, 초보자분들은 어, 뜨실 때 대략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많이 뜨시더라고요. 이렇게. 자, 손에 힘이 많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자, 검지에 힘 빼고 잡아준 것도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하고, 여기 오른손은 이렇게 이렇게 대략 부드럽게 돌린다고 생각하시고 감아서 돌리고 감아서 돌리고 감아서 돌리고 감아서 돌리고 다시 제자리, 감아서 돌리고 다시 제자리, 이런 느낌으로 뜬다고 생각하시면은 훨씬 고수처럼 떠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감을 익히시는 게 가장 중요해서 다음 단계 진행하기 전에 한번 쭉 잘 뜨는 사람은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시고 쭉 다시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럼 사슬 길이 왼손 끝에서 오른손 끝까지 쭉 펼친 길이 그 이상으로 뜨시면서 연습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평면 짧은뜨기 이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